운동하다가 좀 이렇게 생기거나 자연스럽게 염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나요? 평상시에 우리가 뭐 이렇게 무리하지 않거나 이런데도 한 상태에서도
네네. 아까 잠깐 말씀드리긴 했는데, 네.
아킬레스건 좀 예.
여긴 아킬레스건까지는 없는데, 아까 족저근막 얘기하면서 아킬레스건도 그 하나의 일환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바르게 딱 발을 이제 잠김을 하면서 걸으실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결국 아킬레스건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킬레스건도 발바닥처럼 그런 식으로 무리가 오면 염증이 생기면서 통증이 생기는데, 이것도 제 경험이긴 한데 아킬레스건 쪽은 보통 이제 운동이랑 좀 더 관련이 있는 경우가 더 많고요. 그러니까 뭐 배드민턴이라든지 이런 운동들, 점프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충격을 좀 많이 주는 운동들이 주로 이제 아킬레스건에 영향을 주게 되는 거고, 아킬레스건염이 이제 종류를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한 가지는 여기 뼈 부분에 생기는 요거 부분이 있고, 한 가지는 또 한 4에서 7cm 정도 떨어져서 요쯤 중간에 떨어진 부분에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로 나누는데 치료는 일단 비슷하긴 합니다. 결국에는 이것도 염증이 생겨서 아프신 거기 때문에 그걸 가라앉는 물리치료라든지 주사치료라든지 이런 걸 하게 되는데, 차이가 뭐냐면 얘보다 이 떨어져 있는 부분에 생기는 염증 부분이 아무래도 혈액순환이나 이런 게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 뼈의 부착 부분이 좀 더 혈액순환이 좋을 수 있기 때문에 그쪽에 생기는 경우가 좀 더 예후가 안 좋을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네, 그런 차이는 있을 수 있고요. 네.
좀 최근에 좀 다이어트로 많이 하고 있는 게 점핑 운동을 많이 하거든요.
네.
줄 없이 이제 폴짝폴짝 그렇게 뛰는 그런 운동을 하는데 그런 것도 혹시 관절염과도 혹시 그 연관을 지을 수가 있을까요?
네. 있죠. 그거 이렇게 결국엔 충격을 계속 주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그런 이렇게 트램폴린 같은 데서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사실 충격을 좀 완화시켜 줄 수 있으니까 좋고요. 근데 일반 이런 딱딱한 바닥에서 뛴다는 거는 그거는 별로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럼 줄넘기는 딱딱한 바닥에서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래서 줄넘기도 사실은 조금 그런 일종의 그러니까 아스팔트보다는 흙바닥에서 하시는 걸 좀 더 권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운동 체육관 같은 데 가면 거기는 완전히 딱딱한 바닥은 아니더라고요. 제가 가서 보면 예, 약간 이렇게 예, 그런 것도 있고 바닥 자체가 약간 쿠션이 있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매트.
그리고 복싱 하시는 분들 줄넘기 하는 거 보면 막 이렇게 점프가 이렇게 되지 않고 굉장히 적은 그 딱 그 줄넘기가 지나갈 수 있는 정도만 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러면 사실 좋죠. 네, 그러면 완전히
아, 줄넘기의 팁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네요.
예, 그렇죠.
줄넘기 할 때 팁.
약간 전신 운동도 되니까 줄넘기가.
네.
근데 과하게 이렇게 높이 점프를 한다는 건 그렇게 좋지 않아요. 네, 그건 별로 권하고 싶지 않고 정말 그냥 줄넘기 지나갈 정도? 네, 그게 더 좋은 줄넘기 방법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줄넘기가 건강에 좋다고 그냥 쿵쿵쿵 뛰는 건 아니다.
안 좋습니다. 네, 그거는 잘못된 <laughs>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2단 뛰기는요.
2단 뛰기도 뭐 계속 하시는 건 아니니까 중간중간에 자극을 주기 위한 거라면 뭐 상관없는데 2단 뛰기로 막 30개, 50개 이렇게 하신다는 거는 별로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거는.